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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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시월 삼십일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시고 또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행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는데, 할 줄도 모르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순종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거지요. 그럴 때 주저하기도 하고 또한 의심하기도 하고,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이러한 것을 맡기신 것이 맞나? 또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걱정과 어려움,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준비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한 지혜와 필요한 물질과 건강도 허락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부르심 앞에 변명하기보다는 오히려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이고 복된 삶이라고 믿습니다. 모세의 두 번째 변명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어요. 앞에서는 사람들이 자기의 리더십을 인정하느냐의 문제였다면 이번엔 자신이 감당할 수 없다는 변명을 합니다. 특히 언변의 부재, 즉 능력의 부재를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으면 하나님을 따르지도 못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결국은 변명만 늘어놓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모세의 변명은 어떤 면에서는 옳고 또 어떤 면에서는 옳지 않습니다. 그는 애굽 왕궁에서 최고의 학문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정체성 그리고 민족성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의 말은 어폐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양떼를 돌보며 지냈기 때문에 언변에 대한 자신감을 잃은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 게다가 과거의 동족의 분쟁을 중재하러, 중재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실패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과거의 실패나 좌절감은 자주 우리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주저하게 한다는 거지요. 과거나 현재 자신의 모습에서 눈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그 굴레를 떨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뒤돌아보면 걱정과 근심의 마음을 빼앗기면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고 구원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가다 보면은 주님 안에서 선한 역사를 이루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지요. 사실 과거에 도망쳐 나온 곳으로 다시 되돌아가야 한다는 것이 모세에게는 큰 부담이었을 겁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도망쳐 나온 곳으로 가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고 애굽 땅으로, 애굽 땅에서 다시 나온다는 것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 사실이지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애굽 땅으로 나오는 일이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핑계거리를 대고 있습니다. 나를 보낸 신이 어떤 신이냐고 물으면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는 나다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이름 야훼라고 하는 이름을 알려주셨고, 그리고 또한 모세에게 표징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고, 또한 손에 문둥병이 들렸다가 낫게 하기도 하고, 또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는 그러한 능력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를 보낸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말씀을 합니다. 표적을 보여주시는 것도 중요한 그러한 증표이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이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분이 어떤 분입니까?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다 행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한 분이 함께 하면서 역사하신다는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도 자꾸만 우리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자꾸만 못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시면서 말이지요. 혼자 하면 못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첫 발을 내딛는 것이 힘들지 첫 발을 내딛기 시작하면 두 번째 발자국, 세 번, 세 번째, 네 번째 계속 전진해 나갈 수가 있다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훈계로 가르치십니다. 모세는 자신의 연약함을 핑계로 하나님이 명령을 철회하시기를 사실 기대했습니다. 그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 모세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은 물론 나이도 팔십이 넘었기 때문에 연로함도 있지만 자신에게는 말주변이 없다는 거예요. 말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언변이 능하지 못하다는 핑계를 합니다. 그런데 그는 말주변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애굽의 학문을 익혔으며 말과 행사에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가 죽기 전에 설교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어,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결국 언변이 부족하다는 말은 애굽으로 가지 않으려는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핑계에 대해 지금까지와는 다른 단호함을 보이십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놓고 순종을 거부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그의 두려움을 이해하시고 그것을 없애주시려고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기도 하고 또 다시 그 뱀이 지팡이가 되게 하기도 했지요. 또 손을 품에 넣었다 빼니까 손에 문둥병이 걸렸고 나병이 걸렸고 다시 놓다 빼니까 회복이 되는 그러한 놀라운 표적도 봤습니다. 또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하는 그러한 표적도 하나님은 보여주셨지요. 그럼에도 모세는 순종하기를 거부합니다. 그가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보다 자신의 상황을 자꾸만 봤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자신의 연로함, 연약함, 말주변이 없다는 것, 또 함께할 사람이 없다는 것. 사실 많은 사람이 함께하는 것보다 하나님 한 분이 함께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큰 능력이 됩니까? 많은 사람들이 함께해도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는다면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능치 못함이 없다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은 믿음이 연약한 모세에게 당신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와 함께 하셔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순종하기를 어려워하고 또한 어려운 여러 가지 핑계를 댑니다. 때로는 바쁘고 피곤해서 예배드리는 것조차 힘들다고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 물론 정말로 몸이 약하거나 직업상 예배와 봉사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핑계인 경우가 많습니다. 기쁘게 자원함으로 헌신한다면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모세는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급기야는 하나님의 선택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합니다. 왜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지 않고 적합해 보이지 않는 자신을 선택했느냐 항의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세의 태도에 하나님은 화를 내십니다. 하지만 곧 이어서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요. 그의 형 아론을 대변인 역할을 하는 동역자로 붙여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론이 모세의 입을 대신할 것이고 또 모세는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는 모세가 아론보다, 그의 형보다 더 높은 지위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모세도 하나님처럼 아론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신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명의 자리에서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도 하나님께 이렇게 항변하기도 하지요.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셔서 어려움을 갖게 하십니까? 왜 하나님 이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게 하십니까? 왜 나로 하여금 순례자의 삶을 살게 하십니까? 그렇게 힘든 상황을 토해내고 불평을 쏟아내기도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의 연약함을 받아주시고 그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처럼 우리를 끝까지 참아주시고 붙잡아주시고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우리가 그럴 만한 자격을 갖췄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고집과 연약함 또 불순종의 죄를 하나님이 끝까지 인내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모세의 불평과 핑계 때문에 그를 쓰시지 않았다면, 그를 버리셨다면 아마도 모세는 평생을 죽을 때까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며 살아야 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충성하는 일꾼으로 빚으시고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지금까지 참아주시고 또 사명에 합당한 자들로 빚어주신 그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또한 예배하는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사명을 포기하지 말고 인내로 결실을 거두는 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모세를 부르시고 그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사람도 붙여주시고 또한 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하나님이 그 지팡이 하나, 어떻게 보면은 막대기에 불과하지만 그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를 가르고 또한 반석에서 물이 솟게 하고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실 거라는 사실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순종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구원이 있고 기적이 있고 또한 놀라운 치유의 역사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과거 믿음의 선진들과 함께 하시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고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그러한 구원의 역사가 계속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원하심에 저와 여러분이 아름답게 쓰임받고 또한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일꾼으로 빚으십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역이 어렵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받고 승리하는 좋은 교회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와 또한 평강의 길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꾼과 제자로 삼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못한다고 할 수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주저하거나 또는 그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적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주님, 오늘 모세도 변명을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피해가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인내하시며 그를 빚으셨고 그를 통하여 결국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심을 봅니다. 주님, 우리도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이 주신 사명 앞에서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게 하옵소서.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면 능히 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근심과 걱정, 염려와 질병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우리가 붙잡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에 형통함과 만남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일터와 직장과 사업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함을 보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마음에 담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또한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게 하옵소서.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